왕치와소새와 개미. 채만식 지음. 채만식 천구백이 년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이 년 옥구에서 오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났다. 그는 어려서 서당에서 공부했으며 임피 보통학교에 입학했다. 중앙고보를 거쳐 일본 와세다 대학에서 영문학을 공부했다. 그러나 관동 대지진과 가정의 어려움으로 일 년 육 개월 만에 학업을 중단하고 귀국하여 동아일보 학예부 기자로 취직했다. 이때 조선문단에 단편 색일로를 발표하고 문학활동을 시작했다. 삼십사 세 때인 천구백삼십오 년 서울에서의 기자 생활을 청산하고 개성으로 가 형의 금광업을 도우며 창작에 몰두했다. 주요 작품으로는 레디메이드 인생, 논이야기, 탕류, 치숙, 태평천하 등이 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기 보름 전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일일 사십구 세를 일기로 타계했다. 왕치는 머리가 훌러덩 벗어지고 소새라는 새는 주둥이가 뚜 나오고 개미는 허리가 잘록 부러졌다. 이 왕치의 대머리와 소새의 주둥이 나온 것과 개미의 허리 부러진 것에는 굉장한 내력이 있다. 옛날 옛적 거기 어디서 개미와 소새와 왕치가 한 집에서 함께 살고 있었다. 개미는 시방이나 그때나 다름없이 부지런하고 일을 잘했다. 소새도 소갈지는 좀 괴팍하고 박절스런 구석은 있으나 본성이 재치가 있고 바지런 바지런해서 제 앞 하나는 넉넉히 꾸려나가고도 남았다. 딱한 건 왕치였다. 파리 한 마리 건드릴 근력도 없는 약질이어서 펀펀 놀고 먹어야 했다. 놀고 먹으면서도 밥통은 커서 먹기는 남 갑절이나 먹었다. 그것도 염치 없는 노릇인데 게다가 속이 없고 빙충 맞았다. 또 희떴고 비위가 좋았다. 부모 자식이나 동기간이라면 또 모르겠지만 타성바지에 아무렇지도 않은 남남끼리 한 집 한울 아래 모여 살면서 그 모양이니 눈치는 혼자 먹어두어야 했다. 개미는 그래도 천성이 너그럽고 낙천가가 되어서 그리 탓하지 않았지만 성미가 까다로운 소새는 영 아주 왕치를 못 볼상으로 미워했다. 걸핏하면 꽁해 가지고는 구박을 하고 눈치를 줬다. 어느 가을이었다. 백곡이 풍성한 식욕의 계절 가을이었다. 가을도 되고 했으니 우리 잔치나 한번 차리는 게 어떠냐고 셋이 모여 앉은 자리에서 소새가 제안을 했다.
거참 좋은 말일세. 잔치도 잔치지만 자기를 끄급수를 주자는 말인 줄은 모르고 먹을 속 살가운 왕치가 냉큼 받아서 찬성이었다. 잠자코 있으나 개미도 이의는 없었다. 사흘 잔치를 하기로 했다. 사흘 동안 계속해서 잔치를 하는데 차리기는 하나가 하루씩 맡아서 차리기로 했다. 가령 첫날은 소새가 잔치를 차리면 둘째 날은 왕치가, 그리고 마지막 날은 개미가, 이렇게. 왕치는 그렇게 잔치를 하루씩 도맡아서 차린다는 데는 속으로 뜨악 걱정스러웠으나 그렇다고 체면에 나는 못함네 할 수는 없는 터라 어물어물 코대답을 해두었다. 둘이가 먼저 차리거든 우선 먹어놓고 볼 일이라는 떡심이었다. 그동안 일생을 이런 떡심으로 부지해왔으니 별로 새삼스러울 것도 없었다. 첫날은 개미가 나섰다. 들로 나갔다. 들에서는 한참 벼를 거두기가 바빴다. 마침 보니 촌 마누라 하나가 쇳밥을 내 가느라고 한 광주리 목이 오그라들게 해서 이고 들 가운데로 지나고 있었다. 좋을시구나. 개미는 뽀르르 쫓아가서 가랑이 속으로 기어 올라가서는 너벅다리깨를 사정없이 꽉 물어떼었다. 아이고 머니! 죽은 소리를 치면서 촌 마누라는 머리에 밥 광주리를 내동댕이를 치고는 다리야 날 살리라고 도망을 쳤다. 부연 잎살밥에 얼큰한 풋김치에 구수한 된장찌개에 짭짤한 자반 갈치 토막에 꼼꼼한 새우젓에 죄다 집으로 날라다 놓고는 셋이 모여 앉아서 맛있게 잘 먹었다. 보기 드문 건 잔치였다. 다음 날은 소새가 나섰다. 물가로 갔다. 바닥이 들여다 보이게 맑은 물에서 붕어도 뛰고 가물치도 놀고 했다. 여느 때와 달리 소새는 붕어나 가물치나 단치 따위는 눈도 거듭 떠보지 않고 말뚝에 가 오독하니 앉아서는 기다렸다. 이윽고 신누런 잉어가 한놈 꿈틀거리면서 물 위로 머리를 솟구쳤다. 잔뜩 겨냥을 하고 노리던 소새는 휘 날면서 주둥이로 잉어의 눈을 꿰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오니 개미와 왕치는 손뼉을 치며 맞이했다. 싱싱한 잉어를 놓고 둘러 앉아서 먹는 맛은 또한 특별했다. 소새 차례의 둘째 날의 잔치도 그래서 걸게 지났다.
마지막 셋째 날은 드디어 왔다. 왕치는 무엇하고든 핑계를 대고서 배심으로 뭉갤 생각이었으나 보니 소새의 팽한 눈살이 안 될 말이었다. 잘 먹은 죄가 이렇게 큰 거라고 생각하면서 아무 가량도 없는 채 집을 나섰다. 우선 들로 나가보았다. 들에는 벼만 가득히 있고 농꾼들이 벼를 거두기에 바빴지 보아야 만만히 건드림직한 거라곤 없었다. 설마 한들 벼 이삭이나 한 목쟁이 주워 가지고 갈 수는 없고 막막히 헤매고 다니다가 한 곳을 당도한즉 애꾸눈이 엿장수가 연목판을 두드리면서 엿들 사려 호도엿 사려 하고 멋들어지게 외우고 지나갔다. 덮어놓고 후루후루 날아가서 엿 목판에 가 앉았다. 한 목판 그득 담긴 엿이 또한 먹음직스러웠다. 이걸 송두리째 집으로 가져만 갔으면 걸기도 하고 한바탕 뽐낼 판인데 그러나 무슨 재주로 어떻게 했으면 좋을꼬 하고 요리조리 엿 목판을 끼웃거리며 궁리를 한다는 게 무심결에 엿장수의 어깨에가 앉았던 모양이었다. 에이 잡것 재수없네! 엿장수가 손바닥으로 탁 치는 바람에 하마터면 엿장수의 어깨에서 참혹한 죽음을 할 뻔하고는 혼비백산 질겁을 하여 도망을 쳤다. 들을 지나서 산 밑으로 가 보았다. 꿩도 날고 토끼도 기었다. 바위 틈 사구니엔 벌집도 있고 그 단 꿀냄새에 훼가 동했다. 그러나 모두가 화중지병이었다. 잔디밭에서 암소가 송아지와 놀고 있었다. 어미는 너무 크고 송아지 등에 가 앉아 보았다. 간지럽다고 강종강종 뛰었다. 요놈을 어떻게 살살 꼬여서 집으로 끌고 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도무지 도리가 없었다. 이마박으로 옮겨 앉아서 털을 물고 진드기 잡아당겼다. 부룩 송아지여서 대가리를 세게 내젓는 통에 저만치 가서 떨어졌다. 이 녀석 어디 보자고 엉덩장에 가 앉아서는 일어 일어 하고 간지려 보았다. 송아지는 왕치하는 짓을 파리인 줄 알고 꼬리를 휙 쳐서 옆구리가 결리도록 얻어맞았다. 할 수 없이 물가로 와 보았다. 붕어가 뛰고 메기가 놀고 하지만 잡는 재주는 없었다. 그럭저럭 해는 점심때에도 지나 오래지 않아 날이 저물게 되었다. 그대로 빈손으로 돌아가자니 차마 체면이 아니었다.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고 이렇게 해마기만 할 수도 없었다. 답답했다. 엉엉 앉아서 울었다. 막 그럴 즈음 어저께 소새가 잡아가지고 온 그런 잉어가 한 놈 신노란 몸뚱이를 굼실거리면서 물 위로 떠올랐다.
왕치는 분연히 울기를 그치고 팔을 부르 걷었다. 그래, 사내 대장부가 세상에 나와 원 이래야 옳담매? 그러면서 단연 그 잉어를 잡을 결심으로 후루룩 날아 마침 솟구치는 잉어의 콧등에 오똑 앉았다. 잉어야 그렇잖아도 속이 출출한데 이게 웬 떡이냐고 날름 혀로 차서는 씹고 무엇하고 할 것 없이 그대로 꼴깍 삼켜버렸다. 아침에 일찍 나간 채 한낮이 지나도 왕치는 돌아오지 않아서 집에서는 소새와 개미는 걱정을 하며 이제나 저제나 까맣게 기다렸다. 그러면서 개미는 소새를 자꾸만 탓을 했다. 부질없이 그런 말을 해서 그 못난이를 못할 노릇을 시켰다고. 괜히 참 어디 가서 함부로 다니다가 몸을 다치든지 아닐 말로 죽든지 하면 저희를 장차 어떡하냐고. 소새는 민망하여 아 작자도 하도 염치도 없고 보기 싫게 굴길래 좀 그래 보았지 라고. 그래도 난 못하겠노라고 아랫목에 앉아서 뭉개든지 무어라고 핑계를 대겠지 했지. 누가 그렇게 성큼 나설 줄이 알았더냐고. 아무려나 어서 무사히 돌아오기나 했으면 좋겠다고 누누이 발명 겸 후회를 하였다. 한낮이 겨우 지나고 새 때가 되어 오자 참다 못해 둘이는 왕치를 찾으러 나섰다. 개미는 들러 나갔다. 그러나 암만 찾고 다녀도 왕치의 종적은 알 길이 없었다. 소새는 물가로 나갔다. 역시 암만 찾고 다녀도 벌써 잉어의 뱃속으로 들어간 뒤라 왕치는 눈에 뜨이지 않았다. 어느덧 날은 저물어 땅거미가 져서 더 찾으려야 찾을 수도 없고 소새는 마음만 한껏 초조하여 거듭 뉘우치면서 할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혹시 그동안 왕치가 제풀에 돌아와서 있으면 오죽이나 좋으련 하는 한 오라기의 희망을 가지고. 그리하여 마침 수면을 날아 건너는데 잉어가 한 놈 굼실거리며 물 위로 떠오르는 게 보였다. 이왕에 나왔으니 사냥이나 해 가지고 갈 생각으로 획 몸을 떨어뜨리면서 주둥이로 잉어의 눈을 꿰어찼다. 집에서는 개미가 먼저 돌아와서 까맣게 혼자 기다리고 있었다. 둘이는 결국 일은 저지른 일이라고 걱정의 땅이 꺼졌으나 다시 더 찾아보려 해도 날은 이미 저물었고 밝은 다음 날로 미루는 수밖에 없었다. 하나가 빠졌다고 텅 빈 것 같이 섭섭한 집 안에서 둘이는 방금 소새가 잡아 가지고 온 잉어를 먹기 시작했다.
좋은 음식을 대하니 더더욱 동무가 생각이 나서 목에 걸렸다. 중간쯤 먹었을 때였다. 별안간 후루룩 하더니 잉어 배때기 속에서 왕치가 풀쩍 뛰어 나오는 것이었다. 아까 왕치를 산채로 잡아먹은 그 잉어를 우연히 소새가 잡아온 것이었다. 소새와 개미는 반가운 것도 반가운 것이지만 깜짝 놀라 뒤로 나가 자빠지는데 풀쩍 그렇게 잉어 배때기 속에서 뛰어나오면서 왕치의 하는 행동이 과연 절창이었다. 휘 더워. 어서들 먹게. 아, 이놈을 내가 잡느라고 어떻게 그만 애를 썼던지. 에이 덥다. 어서들 먹게. 이렇게 너스레를 떨면서 땀난 이마를 쓱쓱 손바닥으로 씻었다. 소새는 반가운 것도 놀란 것도 인제는 어디로 가고 슬그머니 배알이 상했다. 잡기를 번연히 소새 제가 잡아 그 덕에 생선 배때기 속에서 귀신도 모르게 죽을 것을 살려냈더니 넉살 좋게 제가 잡았다느니 숫제 어서들 먹으라고 계속 생색을 내니 세상 그런 비위장도 있단 말이냐. 소새는 그래서 주둥이가 한 자나 되게 뚜 나와 셀룩한 눈을 깔아뜨리고 앉아 말이 없었다. 개미가 비로소 정신을 차려 둘을 다시금 보니 참 우스워 기절을 하겠다. 속 못 차리고 공짜를 너무 바라면 이마가 벗겨진다더니 정말 왕치는 이마에 땀을 쓱쓱 닦는데 보기 좋게 빈 대머리가 훌러덩 단박에 벗어지고 만 것이었다. 소새는 또 주둥이가 한 발이나 쑥 나와버렸고 개미는 하도하도 우습다 못해 대굴대굴 구르다가 그만 허리가 부러지고 말았다. 이래서 그때부터 왕치는 대머리가 벗어진 것이고 소새는 주둥이가 길어진 것이고 개미는 허리가 부러졌다는 것이다.